아들, 오늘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손흥민 선수가 있지만 현실적으로 사용하기 너무 힘든 팀 현역 토트넘을 소개해볼게.
누구나 손흥민 선수가 좋아서 토트넘을 고민해봤을 텐데요.
오카나 상카가 돼서 강화팀 컬러는 적용받아야 되니까 오카 위주로 소개할게. 토트넘은 일단 1000억 원 돼야 쓸만하다. 그래서 무과금 유저들은 안 하는 게 정신건강에 더 좋다. 사실 토트넘을 하는 이유는 손흥민 선수 때문인데 현실적 가격 장벽 때문에 토트넘 스쿼드를 손흥민 선수 사용하려고 했다가 가성비 따지다 보면 손흥민 선수가 빠진 토트넘이 되는 경우가 많다. 손흥민 선수는 오카 기준 21급여도 200억 정도라 무과금들은 20급여 34억 손흥민 선수를 쓸 수밖에 없다.
손흥민 선수를 쓰면 영혼의 단짝 케인은 당연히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 하지만 케인은 오카 기준 24급여는 300억이고 22급여도 90억인데 그 이하는 사실 너무 느려서 스트라이커라도 쓰기 힘들다. 그리고 미드필더는 아무리 골라봐도 쓸만한 게 호이비에르인데 호이비에르는 선택의 폭이 너무 좁다. 22급여 아니면 쓸만한 카드가 없는데 22급여 오카는 80억이다. 그리고 수비수도 범위가 너무 좁다. 주전 수비수 다이어는 가장 높은 급여가 16으로 쓸 수가 없다. 제대로 된 센터백은 로메로와 랑글레 밖에 안 보이는데 로메로도 가격이 꽤 있다. 결국 공식 경기 정도 할 수 있는 손흥민, 케인, 호이베르, 로메로만 해도 500억 가까이 된다. 다른 팀 컬러들은 200억으로도 괜찮은 팀 만드는데 토트넘은 500억 들여야 200억 가치의 팀이 나온다. 괜히 오기로 만들었다가 지치지 말고 무과금들은 토트넘 쳐다도 보지 말자. 토트넘 하지 말자고 하고 그래도 미안해서 정성 들여 만든 500억 스쿼드인데 생각보다 괜찮다. 너무 하고 싶으면 이거라도 해라.